안녕하세요. 오늘은 칠월 일일 월요일 아침입니다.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, 진정한 안식을 누리고 싶으신가요? 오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. 어, 저는 일 절 말씀을 가지고 묵상을 해보았습니다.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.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라는 구절이 마음에 사무치는 아침입니다. 사람이 혼자 살 수 없는 이유는 어딘가에 속하고 싶은 기본적인 욕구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요? 어딘가에 속해 있다는 것은 안정감을 주는 동시에 내가 소외되지 않고 뒤처지지 않는다는 증거인 양 여기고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학교, 회사, 동호회, 동아리 등 자신이 필요로 하는 어딘가에 속하며 그렇게 자신의 존재에 대한 의미를 부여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수많은 공동체 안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만족이 없이 어디론가 또 새로운 곳을 찾아 더 많은 곳에 속하기 위해 그렇게 분주한 삶을 살고 있는 사람들을 종종 보게 됩니다. 저 또한 한동안 정신없이 여러 종류의 모임에 참석하면서 그 안에 속한 것이 마치 저의 지위나 명예를 나타내는 양 착각하며 지내던 때가 있었음을 고백합니다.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러면 그럴수록 저의 마음속 깊은 곳에는 더욱더 허기짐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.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그렇게 찾아 헤매었던 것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, 즉 진정한 안식이었다는 것을 다시금 새겨봅니다. 또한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람들이야말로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기에 그 어떤 세상의 울타리에서도 맛볼 수 없는 평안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.
그러므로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나 존재하는 목적은 하나님 안에 거할 때 비로소 깨닫게 된다는 것을 가슴 깊이 새겨보게 됩니다. 오늘 여러분께서는 그런 평안이 있으신가요? 아니면 그런 평안을 누리고 싶으신가요? 아직도 그런 평안이 없거나 혹은 자신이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목적을 진정 알고자 하신다면 저와 여러분을 지으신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가 여쭈어보는 하루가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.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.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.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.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인데요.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이 여러분과 저에게 가득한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